시니어의 영양관리 십 계명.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신체는 변하지만 영양관리를 잘하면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아래의 십 계명을 실천하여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일. 하루 세끼 규칙적인 식사를 하라. 하루 세끼 식사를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혈당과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식사를 거르지 말고 일정한 시간에 먹는 습관을 유지하세요. 이. 균형 잡힌 식단을 해라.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무기질 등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채소, 과일, 고기, 생선, 곡물 등 다양한 식품을 포함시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 삼. 고단백 식사를 하라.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감소하고 단백질 필요량이 증가합니다. 닭가슴살, 생선, 두부, 계란, 콩 등을 통해 하루에 적절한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이는 근육 건강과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사. 충분한 섬유질을 섭취하라. 섬유질은 장 건강을 돕고 변비를 예방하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채소, 과일, 통곡물 등을 자주 섭취하여 섬유질을 충분히 보충하세요. 오. 칼슘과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라. 시니어들에게 골다공증은 큰 걱정거리입니다. 칼슘과 비타민 D는 뼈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제품, 잎채소, 고등어, 연어 등을 통해 충분한 칼슘과 비타민 D를 섭취하세요. 햇볕을 받는 것도 비타민 D 보충에 도움이 됩니다. 육. 나트륨 섭취를 줄여라. 고혈압을 예방하기 위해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공식품, 인스턴트 음식의 나트륨 함량이 높으므로 소금을 적게 사용하고 자연식품을 중심으로 식사하세요. 칠. 물을 충분히 마셔라. 탈수는 건강에 매우 해로우므로 하루에 최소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커피나 술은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물을 더 많이 섭취해야 합니다. 팔. 다양한 색깔의 식재료를 섭취하라. 색깔이 다른 식품에는 다양한 항산화물질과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토마토 라이코펜, 당근 베타카로틴, 시금치 엽산 등은 각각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구.
적절한 지방을 섭취하라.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을 피하고 불포화 지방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견과류, 고등어 등에 포함된 오메가 삼 지방산은 심혈관 질환 예방과 인지. 십. 음식은 천천히 씹어라. 식사를 천천히 하고 잘 씹는 것은 소화에 도움을 주고 배부름을 빠르게 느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강 건강에도 유익하므로 한 입에 여러 번 씹으면서 음식을 섭취하는 습관을 가지세요. 여러분 모두 몸과 마음이 건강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기분 좋게 구독하고 더 많은 에너지 받아가세요.